저는 그 예술적 경험과 명상적 경험의 어떤 친연성에 좀 주목을 했고요. 그래서 이 두 영역이 서로 충돌되거나 혹은 모순적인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서로 상호 보완적인 어떤 그러한 관계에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너시어터의 미션은 이 예술적 영역과 명상적 영역의 어떤 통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어떤 이슈는 첫 번째로 이제 명상에 대한 경험과 학습에 있어서의 어려움에 있습니다. 명상을 경험하신 분들은 알 수도 있겠지만 어떤 초기 보상이 굉장히 적어서 이제 지속적인 동기부여가 어렵고, 또 이 명상 경험이라는 것이 오로지 개인의 어떤 내적인 경험으로만 이제 체험이 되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외로운 길이기도 합니다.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들을 이제 생체 데이터 측정 등 과학기술을 활용하여서 쉽게 초기 학습을 이끌어내고, 또 예술적 접근으로 동기부여, 또 공동체적 경험으로 이제 확장시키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소개해드릴 상품은요, Primal Breath입니다. 네, 나의 호흡이 안내하는 미지의 의식적 영역으로의 탐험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호흡입니다. 명상 수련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 호흡입니다. 그래서 이제 규칙적인 패턴으로 이제 호흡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것이 명상의 가장 기본적인 접근 방식인데요. 저희는 호흡 공명 주파수를 측정함으로써 개인에게 최적화된 어떤 호흡 패턴을 제시해 줍니다. 두 번째는 동기화입니다. 우리 몸에는 각 기관별로 이제 고유의 진동 개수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주파수들이 서로 간섭하고 동기화되면서 우리의 신체적인, 정서적인, 정신적인 상태가 결정됩니다. 주파수들은 항상 서로 간섭하고 동기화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그 RSA 값이라고, 그러니까 심박 변이도를 보시면은 위에 보시면은 들숨과 날숨에 따라서 심박이 변화되는 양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coherence ratio라고 하는 호흡 공명 주파수 값을 저희가 이제 측정을 해서 이 값을 통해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어떤 최적의 균형을 이루는 값을, 그런 지점을 찾아낼 수 있고, 이것을 통해서 심박과 호흡의 어떤 동기화 지점을 이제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을 측정함으로 인해서 이제 체험자에게 최적의 호흡 패턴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측정된 생체 데이터들을 실시간 영상화, 시각화합니다. 영상에서는 이 그 시각적 인식 체계를 흔드는 어떤 무아래 패턴을 무아레 패턴 현상을 적용하여서 영상을 이제 창작하고 있고요. 사운드는 singing bowl 악기 등에서 발견되는 그런 주파수의 맥놀이 현상 등을 모티브로 하여서 이제 사운드를 창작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 그림이 이제 저희 상품의 가장 기본적인 어떤 모듈의 구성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측정기가 있고요. 제가 지금 손목에 저도 차고 있고요. 그래서 이 측정기로 계속 생체 데이터를 수집해서 저희 보시면 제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데이터들을 가지고 이제 시각화된, 청각화된 것들이 모니터나 스피커를 통해서 출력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이드가 체험자를 가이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체험자는 이렇게 자기의 어떤 생체 데이터로 실시간 구현된 영상, 소리 환경 속에 들어가서 명상과 somatic hands-on 기법들이 결합된 특별한 프로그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체험 시나리오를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1단계에서는 가이드와의 대화를 통해서 몸과 마음을 준비하면서 자신의 어떤 몸을 좀 탐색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생체 데이터 측정을 통해서 최적의 호흡 패턴을 산출하고, 세 번째 단계에서는 그 환경 속에 들어가서 이제 메인 프로그램을 체험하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몸의 긴장감을 해소하고 어떤 가능성의 상태인 몸을 회복하게 됩니다. 프로그램이 진행될수록 더 깊은 의식 상태로 진입하게 됩니다. 4단계에서는 경험을 마치고 휴식을 취하면서 그 경험에 대해서 스스로 의미화하며 사색하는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저희의 어떤 예술적 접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동시대적인 극장성에 대한 사유에서 이 프로젝트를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과학기술의 어떤 발전으로 이 디스플레이가 정말 나날이 발전하여서 무한히 증식하여서 현대인의 안구 바로 앞까지 또 그리고 뇌 속까지 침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무한히 확장되는 어떤 극장 경험 속에서 도리어 인간성의 어떤 위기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스크린에 대한 어떤 매체적 사유와 함께 이를 명상적으로 성찰적으로 전유하려고 합니다. 어떤 한 영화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크린을 바라보는 눈 뒤에는 살점과 붉은 피를 가지고 있는 신체인 나가 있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영화 보는 경험을 내장적인 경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미학적 접근으로 시각적인 스펙터클 혹은 청각적인 스펙터클을 구현하는 그런 이머시브 몰입형 컨텐츠가 아니라 오히려 시각성이나 청각성을 해체하고 그럼으로써 몸의 매체성을 좀 경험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나의 호흡 활동과 그것과 연관되는 몸의 장기들, 그리고 그것과 매개되는 스크린, 그래서 어떤 숨쉬는 스크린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향으로 영상과 사운드 작가들과 협업해서 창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아까 본 모듈에서 좀 더 규모 있는 디스플레이로 확장된 버전입니다. 그리고 이 기본 모듈에 대한 간단한 기술 회로도고요. 그래서 1번 측정기를 통해서 이제 생체 데이터가 측정이 되면 이것들이 실시간으로 영상과 사운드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각 개인마다 다른 자신에게 최적화된 어떤 영상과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게 됩니다. 1인 관객을 위한 명상 공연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개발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러한 체험을 통해서 이제 관객은 깊은 신체적인 이완을 경험할 수 있고, 그리고 진정한 어떤 쉼을 경험할 수 있고, 편안한 호흡을 경험하고 학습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러한 것들이 어떤 무의식적인 몸의 학습을 이끌어낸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어떤 특별한 의식적인 신체적인 상태를 경험하게 되고 결국에는 삶의 의미를 이제 새롭게 발견하게 됩니다. 상품 구성입니다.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기본 모듈은 이제 구성 1로서 이제 프리미엄 방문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집이나 뭐 요가 스튜디오 이런 데에서 진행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스크린이 조금 확장된 버전으로서 팝업 스토어나 혹은 소규모 전시를 진행할 수 있고요. 그리고 혹은 일반 기업들에게 직원 대상의 복지 프로그램과 결합된 미디어 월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 웰니스 스테이 기업을 대상으로 차별화된 웰니스 프로그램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구성 3은 좀 더 확장된 버전으로 이제 공연이나 체험형 전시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저희 그 3층 부스에서 저희 개발된 프로토타입에 대한 무료 체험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